아무튼 오늘의 컨텐츠 첫, 첫인상 블라인드 테스트 어떤 컨텐츠냐? 첫인상만 보고 익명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컨텐츠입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예, 익명으로 이제 하나씩 읽어주면 돼요.
예, 익명으로 읽어주면 되죠, 익명으로.
한 명씩. 너도 하나 적어야 돼. 아직 친구들이 한 번도 안 해봐서 지금 뭔 느낌인지 몰라. 괜찮아요. 누구든 한 바퀴만 <laughs> 돌면은 다음 바퀴 때부터는 각성하게 돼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제 다 끝나고 인당 하나씩만 물어볼 수 있어요, 진호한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그러면 컨텐츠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쫀득. 어, 누가 먼저 할까요? <laughs> 내가 먼저? 네, 아직 안 했어 얘들아. 자, 갈게요. 이 분 타이머. 나의 첫인상! 제 첫인상 써주시면 돼요. 첫인상, 첫인상 다 괜찮았잖아요, 여러분들.
저 인간 박준성 나무위키인데.
막 그렇게 막 나쁜 인상 그런 거 아니었잖아요, 그쵸? 예? 아, 맞다. 방방바 선언 안 했네. 방방바 선서.
아, 방방바 감사합니다.
방방바 선서. 우리 오늘 방송에서 무슨 얘기를 들어도 웃고 즐겁게 떠들려 할 것을 선서합니다. 선서.
감사합니다.
자, 첫 번째 분부터 읽을게요. 번호 따이면 거절한 다음에 나중에 기분 나빠할 것 같은 상. 자, 두 번째 읽겠습니다. 이 새끼는 인터넷 방송에서 다행이다.
진우야, 뒤질래?
자, 세 번째 읽겠습니다. 무교인데 주말에 교회 가서 이쁜 애들 둘러보고 매주 일요일만 기다리며 교회 갈 것 같은 상. 자, 네 번째입니다.
아, 아.
쓰레기 버리러 나갔다가 쓰레기장 앞에서 담배 피우고 있을 것 같은 동네 형 같았다.
같았다고.
가타타 뭐야? 일 번 요미냥, 이 번 이 번 김진우,
자, 삼 번.
이거 이무정,
자, 네 번째.
이거 쿠모.
미안하다, 야. 다 맞았습니다.
야, 이 개! 야! 아, 만져!
누르겠습니다. 시작! 아니, 왜, 왜 이렇게 타자 소리가 왜 이렇게 길어?
나 진짜 착각했었다. 이거 나쁜 말 없을지도?
진짜?
자, 첫 번째. 담배 십 년 넘게 폈을 것 같음. 뒷주머니에 몰래 두 배기, 두 개비 숨겨놨음. 자, 두 번째입니다. 헌팅포차 앞에서 틴트 묻은 담배 피며 거울에 전신 셀카 찍고 있을 것 같은 느낌. 인생 네컷 매니아.
와, 누구야? 와.
아니, 저 담배 안 펴요.
자, 세 번째. 중학생 때 이런 애한테 맞아서 길게 못 적겠음.
자, 네 번째.
그래요?
아기자기한 상인데 어떻게 사람이 말을 숨도 안 쉬고 할까 궁금한 무호흡상.
일 번 사오정님이고요. 이 번 그 인생 네컷 맞나요?
예.
네, 인생 네컷. 헌팅포차 앞에서 틴트 묻은 담배 피며 거울에 전신 셀카 찍고 있을 것 같은 느낌.
인생 네컷
인생 네컷 매니아.
쫀, 쫀득상이에요. 이 번 진우님.
네, 그러면 이제 삼 번.
아, 나 중학교 때 진짜 착하게 살았는데.
자, 사 번.
쿠모님, 쿠모님.
정답은 단 두 분 맞추셨습니다.
누굴까요? 가볼까요? 인상 좀 빡센데 뭐야?
왜 웃으세요?
자, 첫 번째. 흠, 쉽지 않음.
진우님.
자, 두 번째. 음악은 내 인생. 그저 음악 없이는 숨이 안 쉬어지는 music is my life. 혼자서 우울한 노래 들으며 우울함으로 가득 찬 느낌 즐기는 변태.
우정.
자, 세 번째. 머리가 삼각김밥 같습니다. 참치 가득 참치마요.
<laughs> 이거 요미냥님.
자, 네 번째. 애니메이션 넘어봐서 캐릭터랑 동화됨 이세카이충.
쫀득님.
확정인가요?
네네.
정답은 네 명 다 모두 정답이었습니다.
나 집에 가야겠다.
아, 너무하네.
근데 잠깐만, 계속 이거 듣고 있는데 얘가 제일 악질이야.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얘가 진짜 개악질이야.
단도.
나 솔직히 아무도 나 못 맞출 줄 알았는데. 왜 자꾸 찾아보세요.
저 근데 어디까지 해도 돼요? 박준석은 그나마 괜찮은데 다른 분들은 다 초면이라 어디까지 해도 되는지 몰라서.
진우야, 안 들키면 아무도 몰라.
네.
도대체 저한테 무슨 말씀을 적으시려고.
근데 이렇게까지 적어도 되나요? 그 첫 번째 제일 빨리 주신 분이십니다. 남자친구 숨기기 달인. 지금까지 오십 명 정도 거쳐감. 네이버 클라우드 휴대폰 동기화되어 있으면 조심해야 할 듯. 히읗 히읗.
야, 동기화된 거 조심해라. 야. 사진 찍어 바로 동기화돼.
<laughs> 방송해야 돼요, 그거.
자, 두 번째. 롤 most pick 나미 소라카 유미일 것 같음. 피씨방에서 원딜이 잘못하면 제일 크게 소리 지르면서 짜증냄.
야, 잠깐만. 아니, 퀄리티가 갑자기 너무 올라가는데 이거.
자, 세 번째.
달게 받겠습니다.
이렇게 셔츠 입고 안경 쓰고 오면은 지적해 보이겠지? 해봤자 십칠 년도부터 해요. 역행 주먹 일당상.
나 진짜 머리 어지러워.
아.
자, 네 번째.
아.
아까 중학교 때 나 때리던 애 옆에 있던 애랑 똑같이 생김. 자, 일 번.
잠깐 들어야 되나? 이거 쫀득.
자, 두 번째.
이거 유미.
세 번째.
이걸 요미하고 두 번째 거를 쿠모님.
음.
음.
자, 정답은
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두 번 맞추셨습니다.
어?
왜?
오!
어?
걸렸나봐?
어? 아니?
아니, 나 아직 몰랐는데?
<laughs> 걸렸나봐?
아니? 두 번째는 이제 하고 싶은 말.
하고 싶은 말.
네, 이 사람도 하고 싶은 말.
처음이 누구죠?
접니다.
뒤졌다 딱 대라. 자, 첫 번째부터 읽겠습니다. 이 새끼 예전에 돈 없어서 땅에 흘린 라면 주워 먹으며 방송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성장해서 방송하고 있는 거면 우울해지곤 한다. 아직 가장 큰 태풍이 지나가지 않아서 그 시간이 빨리 오길 기다리며 하루하루 버티고 있다. 박준석 화이팅!
진우야. <laughs> 뭐 소설 쓰냐? 뒤질래 진짜로? 좀 감추라고.
자, 두 번째 읽겠습니다. 제발 카메라 좀 어케 해보삼.
아, 근데 진짜 좀 언더 조명 좀 해.
아, 난 저기 좋아하던데.
네, 그래?
어.
자, 세 번째. 웃을 때 이빨 보이는 수준이 치과에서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.
아, 근데 치열이 되게 이뻐.
근데 운동했다고 놀랄 정도로 잘생겨지지 않았어요.
나 완전 건치인데?
착각은 금지.
오케이.
자, 네 번째. 근데 여자 게스트 한 명 더 부르려고 장지수 씨 몰래 뒤에서 제꼈다던데 사실인가요?
와, 빡센데 이거. 아, 저, 슬슬 애들이 비슷해져가. <laughs> 일 번 진우, 이 번 요민양, 삼 번 쿠모, 사 번 이무정.
정답은 단 한 명 맞추셨습니다.
누굴까요?
와, 씨발!
누굴까요?
뭐야!
누가요? 누가?
누굴까요?
아, 근데 진짜 수위 세지는 것 같아서 담배 백 번 함.
자, 첫 번째. 나 이무정인데 이쁜 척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. 내가 더 이쁘니까.
뭔 소리야!
깝치면 뒤진다. 집 갈 때 조심해라.
아, 내가 이쁜 척 했으면 내 입, 입, 입에서 밥벌로 안 튀어나왔지. 씨.
자, 두 번째. 오늘 초면인데 아까 밥 먹는 와중에 괴짜가족 춤추시는 걸 봐버렸습니다. 무슨 기분이었는지까지 말씀드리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이게 더 아프다. 아, 나 지금. 아, 네, 세 번째 가주세요.
세 번째. 오늘 합방 온다고 혼자 집에서 패션쇼 하면서 다 벗어 던져서 널브러진 상태로 집 나오면서 나와서 향수 뿌리는 앞뒤 다른 상. 자, 네 번째.
네.
인싸. 그래도 담배 안 핀다고 거짓말하는 건 나빠요. 방금 이거 적는데 담배 얘기 나온다고 해서 흠칫했어요. 이따 끝나고 어디 가는지 다 지켜볼 거예요.
아!
누굴까요?
누굴까요?
첫 번째 쫀득이 오빠고, 쿠모님, 사우장님, 네.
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
네. 지수님.
정답은 단 한 분 맞추셨습니다.
누굴까요?
누굴까요? 누굴까요?
누굴까요?
모르겠지.
누굴까요?
무서워진다.
자, 첫 번째. 앞트임 메이크업 좀 과한 것 같아요. 차라리 앞트임 하는 게 어떠심?
매콤하네.
자, 두 번째. 왠지 개또라이의 향기가 느껴진다. 집에서 틱톡 심뽀찜뽀 오십 번 찍다가 힘 빠져서 다음날 방송 쉬는 행동은 하시면 안 돼요. 삼 번. 코에 있는 코뚫에 땡겨보고 싶음. 소 우는 소리 날 듯.
아, 너무 티난다.
자, 사 번. 눈에 안 돼 눈병임? 가로 열고 진짜 모름.
아.
자, 일 번.
요미냥님?
자, 그럼 이 번.
이거 우정님.
집에서 틱톡. 자, 그럼 삼 번.
이거 무조건 쫀득님.
소리 날 듯.
무조건, 무조건.
사 번. 음.
진짜 모름 때문에 진우님.
확실한가요?
네.
자, 정답은 모두 다 맞추셨습니다.
괜찮은데 어느 정도 팩트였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정도쯤이야.
현, 현재 일 등. 잠깐만, 쿠모 팔 점이야?
네.
됐다.
여러분 다, 다 끝이에요 이제.
아, 어떡하냐? 아, 나 업보가 왜 이렇게 많지?
이, 이분, 이분 타임.
부모님 초면에 죄송한데 얼굴 근처에 자석 좀 대봐도 되나요?
이거 자석 아니에요. 이거 쎄 아닌데 안 바꿔도 된다. 이거, 이거 서지컬이거든요. 멍청한 새끼야.
첫 번째부터 읽겠습니다. 제일 많이 웃고 선한 인상 가진 것처럼 보여도 맞아본 입장에서 이런 애들이 제일 심하더라. 솔직히 이것도 용기 많이 내서 적은 거니까 이해해주라.
아, 아.
자, 두 번째입니다. 안녕 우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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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정. 나 진우야. 내가 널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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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도 될까? 너만 보면 내 심장이 두근두근 두근 두근해져. 마지막으로 말할게. 나랑 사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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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귀자.
아니, 혼자 버퍼링. 아, 아, 진짜. 아.
자, 세 번째. 방송 끝나고 책상에 발 올리고 의자 제끼고 누워서 다시 보기랑 클립 볼 거죠?
어? 어?
뭐야?
뭐야?
<laughs> 뭐야?
대박이야.
어떻게 알았지?
네, 네.
자, 네 번째. 연애할 때 갑질할 것 같은 스타일. 오빠 똑바로 안 해? 이 소리 맨날 나올 것 같음.
저 첫 번째 뭐였죠?
첫 번째입니다.
네.
제일 많이 웃고 선한 인상 가진 것처럼 보여도 맞아본 입장에서 이런 애들이 제일 심하더라.
알겠습니다, 진우님.
네, 두 번째.
쫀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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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쫀득.
자, 세 번째.
이거 쿠모님.
자, 네 번째.
이거 요미.
정답은 네 명 다 맞췄습니다.
뭐야!
그래서 저는 좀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.
저 지금 클립 좀 봐도 되나요?
<laughs> 바로 다리 얹어보세요.
<laughs> 클립 좀 봐도 되나요?
쫀득. 방종 후 모습 가죠. 아, 방종 후, 방종 후 마, 아, 마지막 마지막 바퀴.
마지막 바퀴인가요?
지금 총 몇 개씩 맞췄죠? 내가 나 다섯 개야? 사, 삼, 이, 일.
땡! 그만 써! 뭐 이렇게 많이 써!
첫 번째입니다. 야랄스틱 입에 물고 배 벅벅 긁으면서 유튜브 조회수 확인.
싫어한데 이거는? <laughs> 아, 이거, 이건 진짜인데 이거는?
두 번째입니다. 방송 끝나고 여친한테 오늘 왜 장 교수님 제끼고 여자 한 명 더 불렀냐고 쿠사리 전화 한 시간 동안 들음.
아니
세 번째입니다. 하 씨발 똥게임 언제까지 해야 되냐? 그냥 내일 여캠이나 불러서 회장님들 수금 한번 해야겠네.
아니 누구지? 와, 아니, 아니 근데 다 팩트만 적어놨는데?
네 번째, 오늘은 또 어제랑 다른 분이시네요.
그 뭐야. <laughs>
첫 번째입니다.
요미냥 이 번 이무정 그리고 김진우 사 번 쿠모.
세 번째입니다.
다 맞췄다 이건 진짜.
확실한가요?
예.
정답은 단 한 분도 못 맞추셨습니다.
다 맞췄지. 와! 씨!
누굴까요?
와, 뭐야?
누굴까요? 누굴까요?
어? 아니.
개 못하는데?
와, 진짜 뭐야? 예?
제 첫 번째입니다. 아프리카티비 여캠 별풍선 받는 거 보면서 아프리카티비 갈까 고민함. 자, 두 번째입니다. 방종호의 투입 투넬 싹 다 확인하고 담배 한 대 싹 말면서 표정 찡그린 상태로 가래뱉음. 담배 묘기의 신.
네, 세 번째요.
바로 클립 모니터링하고 삭제한 후 이게 더 핫클립 중에 계속 새로 고침함.
아, 감이 안 온다, 이거 진짜. 네, 네 번째요.
빡센데?
너무 빡센데?
아니 이 새끼 클립을 왜 자꾸 따놨어. 내일부터 이 새끼 채팅 안 읽는다. 창문 열고 담배 펴야 되는데 캡슐은 다 폈네. 엘아이 씨 팔 이라고 적어주셨네요.
와, 진짜.
어, 빡센데? 어, 빡센데, 진짜?
잠깐만.
아니,
첫 번째 거가 진우님이고, 이 번이 쿠모님이고, 세 번째가 운영님, 네 번째가 쫀득 오빠야.
네.
어렵다, 진짜.
정답은 단 한 번 맞추셨습니다.
아!
와, 세다, 진짜.
오, 재밌다.
어, 네.
재밌다.
에? 나 꼴찌라고? 왜, 왜?
어?
에? 동, 동, 동점이잖아. 여섯 개 맞췄어, 유- 유명이?
나도.
오 대 육. 그래?
아.
그렇구나. 방종호.
아, 치우세요! 아, 진짜 안 된다고요! 아, 이거 졸라 하다.
네, 그러면은 첫 번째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. 코에 있는 코털을 사실 냉장고에 붙음. 가끔 피곤하면 냉장고에 붙어있음.
굉장히 게 붙어있다뇨!
두 번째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 새끼들 또 피어싱 가지고 지랄이네. 내일부터 피어싱 빼고 방송할까? 아, 이 새끼들 피어싱 빼면 구멍으로 물 나오냐고 물어볼 새끼들이지. 자, 세 번째입니다.
세 번째.
방종호 화장 지우기 귀찮아서 바로 잔 다음에 내일 앞머리만 빨고 출근할 것 같은. 근데 탈색모라 이틀에 한 번 앞머리 빨아도 티 안 나요. 뭔가 코걸이에 코딱지 껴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아니, 방종호에 뭐 하냐는 건데 왜 어떻게 그렇게 돼요?
자, 네 번째입니다. 오늘 방송 충격받고 눈물 흘림. 세상이 미워짐.
아, 어렵다. 아, 누굴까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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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까요?
그, 일 번 그 냉장고 붙는 게 쫀득님, 이 번 진우님, 삼 번 요미냥님, 사 번 우정님.
정답은 단 두 분 맞추셨습니다.
아, 누굴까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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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근데 진짜 높다.
진짜 잘 맞추셨다.
이거 이제 이무정이 네 개 다 맞추면은 일 대 일입니다.
내가 길. 어, 메인이라니요! 전 디저트죠.
자, 다들 된 것 같으니까 일 번부터 그럼 읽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에 숨어있는 남자친구 꺼내줌. 근데 월화수목금 다 다른 남자임. 헉.
어?
일주일에 한 번만 한 대신 하루가 하나.
어, 뭐야?
이 번입니다. 어? 오늘 화장 잘 됐네? 인스타 업로드할 사진 찍어야지 하고 사진 찍다가 필 받아서 틱톡까지 올리고 화장 지우고 머리 질끈 묶은 뒤 맥주 한 캔 땀.
아, 바쁘네.
삼 번입니다. 매일 다른 오빠랑 놀러감.
어, 뭐야, 너한테 그래.
남자가 많으시네.
나한테 왜 그래?
헉.
사 번입니다. 영끌한 속옷 벗어제끼면서 오늘 회장님 어느 역행방에 있는지 추적 탐방함.
와, 이거 누구야?
우정 닉네임 단 사람들 조심해라.
아, 끝났구나. 첫 번째 뭐였죠?
화장실에 숨어있는 남자친구 꺼내줌. 근데 월화수목금 다 다른 남자임. 헉.
이거 쿠모님.
자, 이 번입니다.
일단 보류할게요. 삼 번 한 번만 말해주실래요?
매일 다른 오빠랑 놀러감.
이거 쫀득.
사 번도 읽어드릴까요, 다시?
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열혈 탐방.
아니요, 아니요. 사, 사 번 여민님이고, 일 번이 뭐죠?
화장실에 숨어있는 남자친구 꺼내줌.
아.
근데 월화수목금 다 다른 남자임. 헉.
이거, 이거 진우님, 이 번 쿠모님.
일 번 김진우, 이 번 쿠모님, 삼 번 쫀득님, 사 번 요미냥님 맞으실까요?
네.
정답은 단 두 분 맞추셨습니다.
오, 누굴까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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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아무튼 오늘의 일 등, 아, 쿠모가 오늘의 일 등을 하게 되었습니다.
대박이다. 나 진짜 사람 마음 읽는 것 같아.
그리고 어떻게 다 맞추냐? 어, 오늘 나레이션 진우 너무 고생하셨고,
아, 고생하셨어요.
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씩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볼 수 있는 시간.
저 마지막 사 번 질문이요.
회장 만성 질문.
회장?
큰일 날 것 같은데.
죄송합니다.
다 하수해버렸어.
또 좀 있었고요.
저거 누가 쓴 거예요? 코뚜레?
누구야?
멋져 계신 분 한 분 계신 것 같은데요, 지금?
이제, 이제, 이제 오빠가 궁금한 거.
다 그런, 그런 거지.
응.
아, 그 똥개 아까 똥개 누구야 그거?
카메라 지금 제일 잘 받고 계신 분이
야, 너, 와 진짜 상상도 못했네 진짜. 와, 와 진짜 상상도 못했네. 와, 아니 얘가 제락질이야.
잠깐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.
채팅아.
얘 채팅 앞으로 안 읽어야지. 그것도 저예요? <laughs>
대단하다.
인생 건 우정님이죠.
대단해.
아니, 상황을 너무 잘 써, 진짜.
그러니까.
아, 맞다. 나 아프리카 물어볼 걸. 아프리카 누구지?
어! 아프리카도 알려주면 안 돼요?
아프리카 궁금한데.
아프리카도 알려주면 안 돼요?
저는 이거 질문 기회 다 된 건가요?
아프리카만.
나중에 와나나님
김진우 너지?
안녕히 계세요.
우정님처럼 악질 올스타전도 재밌을 거 같아요.
<laughs> 이거 나중에 진짜 악질 올스타전 한번 해야겠다.
진짜.
작가들 모아가지고.
나 오면 되는 거지?
어.
어.
아무튼 진우 씨 고생하셨어요.
아, 고생 많으셨어요,
수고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진짜.
이미 런했네?
이미라네.
아, 진우님 첫인상도 한번 해야 되는데.
아.